안녕하세요. 이번에 어, 웹툰 캠퍼스 첫 번째 단편집인 새로운 시작에서 위시라는 작품으로 인사를 드리게 된 웹캠 입주작가 일기생 다롱입니다. 어, 다롱이는 저희 반려묘 이름이에요. 지금도 마감을 하느라 작업실에서 밤을 새고 인터뷰 영상을 찍고 있는데 다롱이가 너무 보고 싶네요. 부모님도 보고 싶어요. 네, 딴소리지만 네, 다롱아 보고 싶어. 어, 위시라는 작품은 어, 이번에 단편집 주제인 새로운 시작에 맞춰서 쥐어짜다 보니까 의식의 흐름대로 그냥 어쩌다 걸려든 작품입니다. 그래서 크게 큰 의미를 부여하는 그런 작품은 아니고요. 제가 그리고 싶은 거를 그냥 그렸어요. 그냥 예쁘게 그리고 싶다. 예쁜 원고, 잘생긴 남자가 나왔으면 좋겠고, 아무튼 그런 거를 다 넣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그리게 됐고요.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지 마시고 가볍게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재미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